교재 74쪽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다루고 있는 내용은 2.6절 양적 변수 두 개의 관계를 직선으로 우리가 연관관계를 살펴보는 겁니다. 앞에서도 다룬 예제인데 현지 미국 대통령이 이제 재선에 출마할 때 임기가 4년 되죠. 그러면 이제 이 4년 임기를 마칠 때쯤 다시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이때 다시 이제 대통령 출마하는 거죠. 그런데 출마할 때 지지율이 있고 그 다음에 지지율 다음에 이제 그 실제 선거가 있는 다음에 얼마나 이제 득표했는가 이제 있겠죠. 이 데이터는 여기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득표율이 얼마나 나타나느냐 하는 거를 설명하고 싶어요. 뭘로? 지지율을 설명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반응 변수는 득표율 차이고 요거를 지지율을 설명하고 싶어요. 자, 이 데이터를 가지고 회귀선, 직선으로 한다고 했을 때 이 절편과 기울기는 뭐냐? 그리고 예측과 잔차도 계산해봐라. 그다음에 산점도에다가 또 이제 뭐 회귀선을 그려보고 잔차도 표시해봐라. 또 그다음에 가장 큰 잔차는 얼마이고, 그 다음에 이게 이 관측값은 예측값보다 크게 나왔나 작게 나왔나, 그리고 어떤 대통령에서 발생했는가, 이런 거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려면은 일단 이 주소를 복사를 해야 되죠. 복사를 그 주소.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시트를 엽니다. 시트. 이렇게 이제 구글에 로그인 돼 있으면 여기에 그 스프레드시트를 엽니다. 그래서 이제 빈 시트를 하나 열죠. 빈 시트. 항상 데이터를 우리가 읽을 때는 import data입니다. 그렇죠? 수입해 오는 거죠, 데이터를. 그 데이터를 수입해 오는 거예요. 그럼 주소를 써야 되죠. 주소는 이제 아까 여기 교재에 나와 있는 그 주소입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나와 있죠. 자, 교재랑 같이 보면서 하려면 요거를 이제 잠시 빼서 옆으로 나란히 이렇게 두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 여러분들은 요 아래 결과가 나오는 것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지금 이 그 마진, 여기 바로 뭡니까? 득표율 차이죠. 그러니까 루즈벨트는 지지율 62%였는데 결과는 10% 이긴 거고, 그 다음에 뭐 조지 W 부시 여기는 39% 지지율이었는데 5.5%를 져서 진 거죠, 대선에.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그렇죠? 득표율 이거를 득표율 차이 그거를 지지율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여기다가 먼저 절편을 구하겠습니다. 절편 intercept죠. Equal intercept. Intercept 하면은 이제 나오죠. 이렇게. 그럴 때 여기 데이터 보시면 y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반응 변수예요. 그래서 여기 요 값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콤마를 하고, 그 다음에 x 뭘 설명하려느냐, 요걸 설명하려고 그러죠. 이렇게 가로를 닫습니다. 엔터 키를 치면 마이너스 36죠. 교재는 똑같죠. 그 다음에 뭐 기울기예요. 자, 기울기는 equal slope입니다. 이건 slope. 그래서 이제 뭐 slope이고 반응 변수는 이 값이죠, 그죠? 그리고 콤마하고 그 다음에는 설명 변수를 넣어야죠. 설명 변수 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울기는 0.83 이거죠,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예측값을 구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예측값. 예측값은 이제 이 식을 사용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equal 여기 있는 이 절편 그것은 이제 항상 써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하고요. 그 다음에 잠깐요. 여기서 할 때 여기서 여기에 이제 그 드래그를 하더라도 계속 이제 요 절편 요 값 참조해야 되죠. 그럴 경우에는 달러를 앞에 붙인다 그랬죠. 달러. 달러. 그러니까 이거 고정돼서 항상 사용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하고요. 기울기는 이제 요 값입니다. 요 값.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어떻게 해요? 달러 D, 달러 15 항상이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뭘 곱해야 됩니까?
지지율을 곱해줘야죠. 그죠? 지지율. 지지율. 요거는 이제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드래그 할 때, 이 참조하는 값이 변하도록. 자, 엔터를 치면은, 15.32입니다. 어때요? 15.3 똑같죠? 근데 나머지도 됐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자동 제한사항인데, 요거를 완성하세요. 그러면은 이제 뭐 자동 완성이 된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잔차는 뭐죠? 잔차? 잔차. 이 잔차는, 뭐냐면은 잔차는 실제, 이것은 실제, 이 득표율 차이, 그 값에서 뭐죠? 예측한 값, 이거 빼준 거죠. 그죠? 잔차라고 그랬죠? 빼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또 자동 완성되죠? 그러면은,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다 이제 잔차도 계산한 거죠. 자, 이제 잔차의 합을 계산해 볼까요? 잔차의 합. 이 합은 뭡니까? 이퀄, 여기 있는 것들이 합이죠. 그렇죠? 합. 그래서 뭐, 맞죠? 그래서 엔터를 쳐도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G2에서 G12까지 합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래서 전부 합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0입니다. 0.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따라서 계산도 다 했죠? 정리하면 잔차의 합 계산했더니 여기 나왔고 여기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그림에다 그리고 하는 걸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부터 먼저 보죠. 가장 큰 잔차는 12.6이죠. 여기서 보면 가장 큰 잔차는 여기 아닙니까? 이거 누구냐? 그러면은 실제 득표율 차이는 23.2죠. 얼마로 예측을 했어요? 11.14로 예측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빼주니까 이거 나온 거죠. 그래서 예측 차이가 있어서 가장 컸고, 1972년에 누구요? 닉슨 대통령인 거죠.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B번은 뭐냐면 요거 이제 이거는 여기는 이제 그 얼마나 지지율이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득표율 차이가 있느냐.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점을 다 찍은 거죠. 그렇죠? 점 실제 이제 관측값입니다. 그래놓고 여기 아까 구한 이 절편 그리고 기울기를 가지고 이 파란색 직선을 만든 거죠. 이게 이제 회귀선이죠. 회귀선, 회귀선.
그러면 이제 이런 거죠. 요 값은 뭡니까? 요 값은. 요 값은. 실제 여기 얼마나 그 득표율차가 되느냐, 이거 관측값입니다. 여기 있는 값은 뭐예요? 요거는 이제 지지율 요거일 때, 지지율일 때, 요거는 이제 그 예측한 값이죠. 그 관측값에서 요거 빼주니까 요만큼이 이제 잔차가 되는 거죠. 잔차. 그리고 이제 그 잔차가 이제 플러스죠. 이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 경우는 관측값은 요거예요. 그러나 여기는 예측값입니다. 그래서 보통 뭐 관측값은 뭐 실제 y라고 그러고 여기 예측값은 y hat이랍니다. 그래서 y 마이너스 y hat. 여기는 어떻습니까? 음수죠? 음수. 그러니까 이 회귀선의 아래에 있으면 음수고, 이거 다 음수입니다. 이런 것은 위에 있으면 양수입니다. 잔차죠. 그리고 양수 음수가 막 나오는데 그런 걸 합하면 항상 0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회귀선을 만들 때 데이터에 가장 잘 맞는, 가장 잘 들어맞는 그런 거 구하고 싶겠죠? 가장 잘 맞는. 그러면 이게 가장 잘 맞는 기준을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보면 이 fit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이 백화점이나 옷가게 가서 옷을 사러 갈 때 여러분들 그 fitting room 있지 않습니까? Fitting room, fitting room. 이 fitting room이 뭡니까? 여러분들 몸에 옷이 가장 잘 맞는 걸 피팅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 데이터를 가장 잘 적합한다는 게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데이터에 잘 들어맞는 직선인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목적이 뭡니까? 우리 반응 변수가 실제 이제 관측이 될 텐데 그걸 가장 훌륭하게 예측하는 회귀선. 우리가 뭔 거죠? 반응 변수 y가 있으면 내가 지금 x라는 설명 변수, 근데 직선이에요. 그래서 a 플러스 bx의 형태로 이걸로 이게 예측하려고 그래요. 예측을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얘가 이제 뭐 실제 y는 아니겠죠? 뭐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각 이 xi에 대해서 실제 yi랑 뭐가 이 둘 사이가 가장 비슷한 거, 이거 찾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당연히 이 둘 사이의 차이가 잔차란 말이에요. 잔차. 그래서 이 잔차들이 0과 가까워야 되겠죠. 그런데 위에서 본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사실상 모든 잔차들이 0이 되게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뭐 플러스 마이너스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두 0이 되게 하는 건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 다음은 뭐가 되겠어요? 그래, 그럼 모두 0이 되게 할 수는 없다. 그럼 잔차의 합을 작게 만드는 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잔차들을 전부 다 이제 합해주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것은 어떻게? 항상 0이 된단 말이야. 근데 불행히도 이거는 항상 0에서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0이 되는 이유는 뭐죠? 잔차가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되는 거죠. 그 다음 기준은 뭐예요? 그렇다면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제 상쇄되니까 잔차의 절대치를 취해서 하면은 0이 되지 않겠죠. 그런데 이게 기준은 좋아요. 그런데 이것은 절대값이 들어있는 것은 이 산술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이 절대값 함수는 참 고약하죠. 그래서 회귀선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냐면 이 잔차 그런 것을 제곱해서 합하는 거를, 이거를 최소화하자 이거죠. 최소화하자. 요 기준을 세운 거예요. 바로 요거죠. 이 그 실제 관측값이 있는데, 이 각각 예측값이 있잖아요. 잔차가 발생합니다. 차이가. 그 제곱의 합을 최소로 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만든 회귀선을 뭐라고 그러냐면 바로 최소제곱 회귀선이라고 합니다. 뭐 간단히 이거 뭐 최소제곱자를 빼버리고 회귀선 부르기도 합니다. 회귀선. 위에서 이제 그 미국 대통령 재선 이렇게 만든 거죠. 자, 앞에서 레스토랑 팁 데이터 가지고 회귀선은 우리가 팁을 이게 예측하는 거예요. 팁을 예측하는데 뭘로야? 계산서 금액에다가 0.181을 곱한 다음에 빼주는 거죠. 그러면 이 기울기 얘 의미가 뭐냐? 또 절편 의미는 뭐냐? 이거를 알아보겠습니다. 요거는 뭔가요? 요거는 이제 다시 해보면, 자, 이게 계산서 금액 1달러가 증가했다. 증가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예상되는 팁 금액 얼마나 증가합니까? 1 곱하면 0.182죠. 그죠? 그러니까 계산서 금액 1달러 증가하면 팁은 어떻게? 0.18로 증가한다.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왜냐면 뭐 실제는 이거보다 높거나 낮거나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걸 보면은 무슨 말이냐면 이 표본에 있는 사람들은 계산서 금액의 약 18.2%는 팁으로 준다. 그러니까 뭐 한 100달러짜리 먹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이 18.2달러를 팁으로 준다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절편은 뭐냐? 이 절편은 어떻습니까? 이것은 요 계산서 금액이 0일 때 나오는 값 아닙니까? 그러면 계산서 금액이 0이다. 팁이 마이너스 0.29달러. 어떻습니까? 팁을 주는 게 아니죠. 오히려 뭐 서빙하는 사람이 대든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계산서 금액이 0이거나 이게 음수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기울기는 현실적인 의미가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반드시 해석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는. 그래서 해석에 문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